반갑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어, 강남선비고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포스코홀딩스는 지금 굉장히 큰 하락이 나왔습니다. 오늘 시장이 안 좋았죠. 시장이 안 좋으면서 하락이 나온 것인데, 이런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이제 명심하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 어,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할 때 어떤 근거에 의해서 주식 투자를 하십니까? 누가 좋다고 하면 그 주식을 매수하시지 않으십니까? 어, 누가 좋다고 하면 그 주식을 매수하실 때는 그 근거가 확실해야 되는데, 그 근거가 솔깃하다면 여러분들이 일단 틀릴 가능성이 일부 있는 겁니다. 제가 요즘에 들어서 에코프로가 제가 계속 좀 조심하시는 게 좋다는 얘기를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반면에 포스코홀딩스는 상대적으로 좀 괜찮을 수 있다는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 영상을 많이 봐주신, 봐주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포스코홀딩스는 여기 저평가 영역으로 올라왔고, 제가 여기서는 공식적으로 추천도 드렸습니다. 유튜브에서는. 근데 여기서는 공식적으로는 추천을 하진 않아요. 왜냐? 이게 급등할 수도 있지만 급락할 수도 있고 내가 모르기 때문이에요. 내가 아는 거에 있어서 이 라인에서 내가 손실이 안 나, 이런 종목만 저는 추천을 정확히 드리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포스코홀딩스는 이차전지 쪽이 대세적으로 전부 다 모든 종목이 하락이 나온다면은 그때 한번 엄청 출렁일 수 있습니다. 어제 영상에서도 아, 포스코퓨처엠 관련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이차전지 관련해서는 지금 양극재 관련해서 어 좀 이 분기 때 상당히 안 좋을 수 있다, 이런 리포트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어 지, 지금 주도주가 일부 바뀔 가능성이 있는 건데, 그 바뀐 가능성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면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서 보시면은 지금 자본재 주문 서프라이즈 의미가 무엇이냐, 쉽게 얘기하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반도체, 기계, 조선, 상사, 운송 등이 이차전지보다는 더 나을 수 있다는 얘기를 지금 리포트에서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그 물론 이제 이차전지가 계속 안 좋을 것이다 얘기를 하는 건 아니에요. 가령 여기서 보시면은 오늘도 디에스투자증권에서는 이십삼 년, 이천삼십 년 시장 점유율 십 퍼센트면 배터리 사십구조 원, 양극재 이십일조 원 시가총액이다. 해서 어, 지금 이차전지는 계속 사는 게 좋다. 근데 여기서도 보면은 양극재 쪽을 최선호조로 얘기하지 않고 분리막 더블유씨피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더블유씨피가 단기적으로는 조금 더 수익률이 클 수 있다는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최근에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양극재 기업들이 삼 분기에 대해서 삼 분기 들면서 조금 안 좋을 수 있어요. 그래서 더블유씨피는 왜 여기서 매달려 있고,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도 빅데이터 클럽에서도 여기서 정확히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죠. 매수가 육만 사천 원부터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왜 이런 거는 전혀 떨어지지 않고, 왜 이거 포스코홀딩스 떨어졌고 뭐 포스코 퓨처엠도 뭐 보나 마나죠. 보나 마나입니다. 지금 사실은 보나 마나예요. 에코프로, 그러니까 이 종목들이 안 좋아서 떨어지는 건 절대 아니고요. 안 좋아서 떨어지는 건 절대 아니고, 지금 단기적으로는 이차전지는 떨어지고 강남선비가 말씀드렸던 이런 종목들은 올라간다. 그러면 이 종목은 어, 에코프로다, 에코프로보다 기업이 안 좋아. 기업이 안 좋은데 왜 시간에 상한가 갈까요? 기업이 안 좋은 건 아니고요. 우리나라에서 다 에코프로만큼 좋은 기업들이 많습니다. 에코프로만 막 다 좋은 건, 에코프로 못지않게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좋은 기업이에요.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해서는 오늘도 리포트에 나왔었지만, 그러니까 오늘 리포트 나온 거 제가 잠시 소개 좀 시켜드릴게요. 제가 이걸 빅데이터 클럽에서 보시면 이제 아침에 이렇게 설명을 드린 건데, 여기서 보시면 어, 자, 일단은 더블유씨피를 보는 게 좋고, 반도체 같은 경우 이 분기 실적 개선 기대다. 에이치비엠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연평균 사십오 퍼센트 성장하는데 에이치비엠 쓰리가 에이아이 서버 시장에서 씨피유에 통합되는 것이 주요 트렌드로 부각되고 있다. 에이치비엠 쓰리의 출하량이 대폭 증가되는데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고부가 제품을 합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 한국 배터리 반도체 에이치비엠 점유율은 전세계 구십 퍼센트입니다. 그렇죠? 에스케이하이닉스 등이 에이치비엠 쓰리 십육 기가바이트 기반으로 에이치비엠 이십사 기가바이트 제품까지 미, 미국 지피유 업체들의 샘플을 출하에 성공하고 있다. 그렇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굉장히 어, 강하게, 오늘 지니너스 같은 경우도 이제 장전에 얘기를 들었는데 오늘 지니너스 급등 나왔죠. 그죠? 이런 것들, 그죠? 그럼 이런 것들을 한번 눈여겨보시죠. 지니너스 제가 이제 오늘 보시면, 이거 보시면 여덟 시에 말씀드렸는데 오늘 이런 거 급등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지금 그 막 주식을 무조건 장기 투자해서 나 두 배 먹을 거야, 그것도 맞긴 맞아요. 맞긴 맞는데 잘못된 상황에서 하면 안 돼요. 잃지 않을 상황에서 해야 돼요. 그러니까 포스코홀딩스도 제가 이때는 이제 사도 된다. 근데 여기서는 제가 얘기를 못 하잖아요. 아, 잘 될 것입니다. 잘 될 것입니다. 얘기를 하지만 여기 밑으로 왔을 때 비중을 많이 실으시고, 여기서는 신규로 사기보다는 갖고 계신 분들만 수익, 여기 당연히 수익 구간이실 거 아니에요. 왜냐면 제가 여기서 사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사더라도 눌림목. 지난 오월에 제가 뭐라고 했어요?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이 사시면 수익 크게 난다고 제가 분명히 오월달에 강하게 얘기했어요. 제가 여러분 제 영상을 한번 어, 사월 이십일부터 오월 십일까지 한번 찾아보세요. 그때 당시에 제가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강하게 말씀드렸잖아요. 반드시 포스코홀딩스랑 같이 사시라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신규 추천주 혹시 관심 많으신 분들은 오늘 신규 추천주 하나 딱 드릴 거예요.
오늘 추천, 추천주 브리핑 업데이트 잠시 도와드릴 건데요. 최근에 피아이 첨단 소재 제가 계속해서 유월 십육일부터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 어, 이제 피아이 첨단 소재 잠깐 말씀드리면은 이건 이제 점진적 정상화 초입이다. 이 분기 영업이익은 컨센서스 상향 전망이고, 반드시 폴더블폰이라든지 전기차 관련해서 어, 관련 이제 소재 관, 어, 이게 에스케이씨 코오롱 피아이라는 얘기도 드리면서 과거에 어, 상당히 실적이 좋으면서 엄청 올랐는데 사모펀드 매각하고 나서 다시 이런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이제 또다시 매각 이슈가 터지면서 굉장히 큰 주가 변동성이 있었어요. 다만 어, 여러분들이 명심하실 부분은 저는 이제 여기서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이렇게 급등했으니 이건 이제 엄청난 수익으로 연결된 거죠. 이제 제가 이제 보여드리면은 저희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오늘 이 피아이 첨단 소재를 계속 이십육일에도 계속 삼만 팔천오백 원, 삼만 칠천이백 원 여기서 일, 이 차 매수를 들, 들어갔으니까 오늘 이제 사만 사천 원까지 찍었으니까 예를 들어 뭐 삼백, 삼백팔십만 원 사셨더라도 사백오십만 원까지 사자마자 뭐 칠십만 원 벌 수 있는 기회를 안겨드린 거죠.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금강공업 같은 경우도 제가 육천이백 원, 육천사백 원 계속 매수 신호를 드렸던 종목입니다. 이거 빅데이터 클럽에서. 근데 금강공업 같은 경우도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매수를 드렸죠. 근데 지금 팔천 원 찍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제가 이제 정확한 매수가를 드리는 게 굉장히 메리트고, 어, 특별히 제가 이제 계속 그 추천주 브리핑을 잠시 드리, 도와드리면은, 어, 지금 코오롱인더 같은 경우는 겁먹지 마시고요. 지금 일, 이 차, 일 차 매수를 들어가시면 돼요. 제가 오만 이천 원 내외 오만 삼천 원 여기서 일 차 매수 하시라고 했고, 어, 오만 천 원, 오만 원 여기서 또 이 차 매수 하시고, 그리고 오만 원 깨지면 삼 차 매수 한 번 더 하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은 절대 겁먹을 필요 없고, 거래대금이 이제 어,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뭐, 어, 그 유명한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처럼 다들 알아가지고 막 그런 걸 추격하는 초보 투자자들처럼 이런 거 뭐 여기서 사는 게 아니고 여기서 사는 개념이기 때문에 이건 이제 향후에 업황이 호전될 가능성도 있고, 코오롱인더는 제가 계속 말씀드린 수소에 이어 폐배터리 관련해서도 어, 지금 어, 투자를 계속하고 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폐배터리가 이제 원자재 관련해서 이런 니켈, 코발트 관련해서 기대감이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코오롱인더 말씀드리고, 오늘 신규 추천주로는 여러분들 에이치비솔루션 한번 눈여겨보셔라. 에이치비솔루션 같은 경우는 차별화되고 있는 디스플레이 장비 기업으로서 동사의 향 매출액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천이십삼 년 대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일 퍼센트 천사백억 원 전망이다. 여러분들 여기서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게, 왜 그, 그 역성장을 보이고 있는 회사를 제가 추천할까요? 이거 지금 잠시 후에 알려드릴 건데, 오엘이디 패널에서 다양한 아이티 기구를 확대 전용 중이고 이십사 년 출시 예정인 아이패드 프로에 적용될 가능성이 높, 높다. 이에 팔 세대 오엘이디 투자에 대한 패널 업체로 관심이 증가되는데, 오엘이디 신규 투자의 동사의 수혜는 지금 이십삼 년 전공정 장비 포함해서 신규 수주는 이천억이 전망이 되는데요. 자, 자세히 보세요. 에이치비솔루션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먼저 피아이첨단소재 수익 축하드려요. 피아이첨단소재 엄청 급등했고, 뭐 매도 못한 분들도 상관없어요. 지금 시간에서 상한가예요. 어, 정말 축하드립니다. 제가 이제, 어, 추천드린 종목 이렇게 상한가 가면은 여러분들 이제 고마우시면은 여기 한번 이렇게 문의 한번 해보셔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제가, 어, 이게 많은 분들이 또 문의를 계속 해주시고 계셔가지고 지금 이제 에이치비솔루션 같은 경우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은, 에이치비솔루션의 이제 특징은 뭐냐면은 일단 전년 동기대비해서 일 분기 실적이 증가했습니다. 매출이 특히 급증했습니다. 삼백사십팔억인데 이백팔십일억, 일억보다 급증했어요. 전년 동기에 비해서. 그리고 두 번째는 뭐 당기순이익 증가했고요. 두 번째는 지금 그 일 분 이십이 년이 역대급 실적입니다. 그러니까 역대 그 한 번도 이백억대를 한, 한 번도 보인 적이 없고 매출액도 천억대를 보인 적이 없는데 지금 매출은 급증하는 이 시기를 계속 타고 있어요. 그래서 매출이 천팔백억에 영업이익 이백칠십일억에 이피에스가 이천이면은 이천육백이면은 평, 이 적정가치 영업이익률도 보시면 십사, 알오이가 삼십오 찍죠. 이제 일, 한번 일 분기 알오이 볼까요? 일 분기 알오이가 십오네요. 그죠? 그러면 뭐 아주 무난해요. 전년 동기 대비하면 아주 무난하고 성장 중인 건데, 그러면 이만 육천 원, 삼만 원 뭐 이렇게 가도 적정 가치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고점이 여기잖아요. 이 여기를 뚫고 갈 가능성을 자꾸 내비치고 있는 건데, 지금 오늘 마침 어떤 이슈가 있었냐? 주당 삼 주 무상증자라는 이슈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저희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에이치비솔루션 같은 경우 제가 계속 말씀드렸는데, 자, 일 분기 실적이 나오고 에이치비솔루션 같은 경우 제가 이런 거 지표로 보여드리면서 영업이익률과 어, 순이익률이 좋은데 PER value가 굉장히 낮자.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에 해성디에스하고 에이치비솔루션 이런 거 한번 눈여겨보시라는 얘기했어요. 이미 오른 것들은 볼 필요 없고, 그렇죠? 넥스틴 같은 경우도 영업이익률이 뭐 사십구 퍼센트 찍는 종목이다 이런 얘기도 드렸었어요. 그래서 이수페타시스도 지금 어디, 그러니까 제가 그때 얘기했던 이, 이걸 자료로, 이게 이제 제가 만든 자료가 절대 아닙니다. 저는 이제 계속 말씀드려요. 저는 이제 필터링을 했을 뿐이고, 어, 제가 이제 솔루엠 같은 거 추천드려 수익 났고, 그죠? 메커스도 급등한 이유가 다 있다 얘기를 드렸었죠. 그죠? 이거를 말씀드리고 다 보면은 지금 당시에 제가 집중적으로 얘기했던 게 이수페타시스, 어, 뭐 한미반도체 이런 거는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니까, 그죠? 그죠? 이거 한번 보자고요. 제가 어, 그때 당시에 계속 여러분들 이차전지만 보지 말고 반도체 소부장을 보셔라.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 제가 이때 말씀드리기 시작했고, 이때도 뭐 나쁘지 않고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해서 대장이 될 것이다. 지금은 뭐 지금은 얘기 못 드리죠. 그죠? 이수페타시스 어때요? 그죠? 하늘나라 가 있습니다. 이걸 보여드린 게 제가 이거 뭐 두 달 전인가 그렇습니다. 그쵸? 그리고 제가 이제 집중적으로 해성디에스 같은 경우 우리 빅데이터 클럽 사놓고 매도 안 하고 있다. 오월 달에 샀다. 여기서 샀다. 이런 얘기를 계속 드렸어요. 그쵸? 유튜브에서 계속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여러분들이 에이치비솔루션 같은 경우 여기서 보시면은 굉장히 저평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오엘이디 관련해서 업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거에 대해서 어 좀 불확실성이 있지만 주당 삼 주 어 하고 이 패턴상으로는 에이치비솔루션은 제가 이제 최근에 유튜브에서 공식 추천했던 인텍플러스라는 종목, 그 종목하고 조금 흐름이 비슷하다. 여기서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만약에 이제 하락을 한다면, 시장이 안 좋아서 하락한다면 중요한 지점은 만 팔천 원과 만 칠천 원 라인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만 팔천오백 원, 만 팔천 원 이런 라인이 될 것이고, 근데 이제 이대로 그대로 오른다면은 여기서 뭐 이만 원 부근에서 지지하면서 그대로 빵 하고 급등하겠죠. 이런 것들 한번 눈여겨보시고, 뭐 이렇게 또 여기서 샀다가 손실 나면은 뭐 저한테 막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이런 걸 알고 싶으면 빅데이터 클럽에 함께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제가 이제 코오롱인더는 매수하라고 하고 에이치비솔루션은 오늘 신규 추천주고, 에이피아이 첨단소재는 언제 추천주예요? 언제 추천주예요? 유월 십일 공, 십육일 공식 추천주 수익이고, 인텍플러스도 말씀드리고 바로 올려. 하이로닉, 하이로닉 언제 추천주예요? 유튜브에서 공식 추천했죠? 하이로닉? 그쵸? 하이로닉 이때 공식 추천했어요. 그쵸? 그쵸? 이거 말씀드리기 일주일 전이에요. 제가 이제 유월 십육일 거의 일주일에 한, 한, 한두 개씩 꼭 드려요. 오늘은 뭐예요? 오늘 뭐예요? 오늘 여기서 보시면 이제 어, 그쵸? 신규 추천주. 자, 여기서 이십구일, 이십팔일이죠? 이십팔일 공식 추천 에이치비솔루션. 자, 이렇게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죠? 그죠? 자, 이렇게 보시고, 어, 여러분들 수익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정규반 추천주 뭐 이런 것도 궁금하시면은 빅데이터 클럽 한번 문의해 보시고요.
자, 오늘도 저희 빅데이터클럽 수익에 대해서 관심 많으신 분들을 위해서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요. 오늘 유월 이십팔일 비씨엔씨 십삼 퍼센트, 하이로닉 구만 육천 원, 여기서 보시면 사십구만 원, 오늘 하루 동안 사십구만 원 돈을 버셨어요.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또 어, 수익 감사합니다. 코스텍시스 오십육만 원, 피아이첨단소재 이십만 원, 아이센스, 인피니티 헬스케어, 알비더블유, 현대글로비스, 비에이치, 하나머티리얼, 피아이첨단소재까지 어, 향후의 실적 전망이 굉장히 훌륭한 종목들을 많이 성과를 내셨어요. 그래서 에이아이 의료, 의료, 비대면 의료 관련주였죠. 이건 전력, 전력 반도체 관련주고, 이런 아이센스, 뭐 피아이첨단소재, 피아이첨단소재는 제가 유튜브에도 말씀드렸는데 급등 나왔습니다. 금강공업 사십만 원, 오늘 또 육십만 원, 이렇게 피아이첨단소재, 코스닥 어, 코스텍식스, 코스닥식스 아니고 코스텍식스죠. 삼십삼만 원. 하락장인데 매일 수익입니다. 선비님 감사드려요. 하나기술로 이십 퍼센트대 성과를 얻었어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선비님. 피아이첨단소재 오십만 원 버셨습니다. 피아이첨단소재는 제가 유튜브에서도 공식 추천을 드렸죠. 십오만 원, 이십삼만 오천 원, 피아이첨단소재 이십팔만 원, 인피니트 헬스케어 삼십일만 원, 코스텍시스 육십오만 원, 이렇게 성과를 내주셨고요. 여기서 보시면 백사십만 원, 하루에 백사십만 원, 오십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성과를 내주셨는데요. 백육십만 원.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성과를 내주셨고요. 오늘도 시장이 하락함에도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은 이렇게, 어, 좋은 마무리를 할 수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방금도 수익 후기 또 올려주시고 계세요. 감사합니다. 팔십이만 원. 어, 오후 다섯 시 팔 분입니다. 그죠? 방금도 수익 후기 계속 보내주고 계신데요. 어, 하루에 팔십만 원, 백육십만 원, 뭐 백사십만 원 이런 식으로 십오만 원, 오십만 원, 사십, 육십만 원 이런 식으로 벌기가 쉽지 않으실 건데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 함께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을 특별히 설명드리면, 특별히 더블유씨피 같은 경우도 유튜브에 공식 추천을 드렸는데, 이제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이렇게 장전에 또 장 시작하고 얼마에 매수하라 이렇게 정확히 말씀드려요. 유월 십육일 지난주 금요일 뭐 이런 식으로 유월 십육일 말씀드리고, 유월 십이일, 구일, 십일에도 보면 이제 바이옵트로를 저희는 칠천오십 원에 계속 매수하라, 어, 며칠 연속으로 계속 바이옵트로 같은 거 칠천오십 원 말씀드렸는데, 바이옵트로 유, 여기서 보시면 유월 구일, 십일, 그쵸? 여기서 칠천오십 원이 왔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와가지고 바로 급등. 그러니까 하루만 이렇게 말씀드린 게 아니고 며칠 연속으로 이렇게 하이로닉 같은 경우도 계속 반복적으로 팔천백 원, 팔천삼백 원인데 팔천백 원에 못 사신 분들은 팔천삼백 원부터 매수를 하셔라. 지금 계속 매수가가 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계속 알려드립니다. 한국전자금융도 육천삼백 원부터 계속 매수를 하셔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희 이제 빅데이터 클럽은 보면 이제 오월 삼십일, 오월 이십삼일, 오월 이십사일 코롱 모빌리티 그룹 같은 경우는 사천이백구십 원, 사천구십오 원 이런 식으로 코롱 모빌리티 그룹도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도 계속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추천드려서 정확히 정확히 매수가를 안내해 드리는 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어 보면 빅데이터 클럽 같은 경우는 거의 한 달에 이제 장이 안 좋을 때도 오월에도 이백만 원, 칠십만 원, 오월에 이제 적은 금액으로 칠십만 원 벌었어요. 평균적으로 삼백만 원 투자해서 칠십만 원 벌면 이십, 이십 퍼센트 버신 거죠. 그렇죠? 이렇게 손실 난 것까지 삼백팔십만 원, 손실 난 것까지 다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오월 또 수익, 판매 수익 보시면은 뭐 삼백삼십만 원, 월 초반에 좀 부진했다. 그렇죠? 어, 제가 조금 실수해서 조금 부진했었죠. 오월 같은 경우는. 여기서 보시면 강남선비님 인증샷 보내드려요. 이억 벌었어요. 사 개월 동안. 강남선비님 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일억 육천 벌었어요. 강남 선배님 어, 백만 원 벌었어요. 백만 원 벌었어요. 이천이백만 원 벌었어요. 강남 선배님 어, 수익, 수익이 인증 늦었습니다. 오백만 원 벌었어요. 어, 천삼백만 원 벌었어요. 팔백만 원 벌었어요. 이번 달에도 아마 큰 수익이 날, 인증이 나올 거예요. 또 분명히. 그러니까 어, 매년 매달 뭐 이렇게 시장이 하락해도 꾸준한 성과를 낼 수 있는 거는 부-, 결국에는 이제 빅데이터 클럽이라는 거는 이게 굉장히 이제 에이아이 시스템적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하시는 분들은 통계적인 상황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 통계적인 상황이란 게 뭐냐면은, 제가 이제 이렇게 보면은 목표 주가가 상향되면서 실적이 조-, 좋아질 게 뻔하고, 그러니까 이제 오늘 같은 경우도 엘아이지넥스원 같은 경우 급등하잖아요. 일 분기 실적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엘아이지넥스원 제가 좋다고 분명히 사월 말과 오월 초에 계속 유튜브에서도 말씀 눈치를 드렸어요. 그렇죠? 우리 빅데이터 클럽은 팔만 원 밑 부근에서 매수를 했고 여러분들에게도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근데 오늘 급등하죠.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 년 삼 년 후에 메가 트렌드가 될 만한 종목, 그러면서도 실적이 우량하고 향후에 이게 저평가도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멀, 뭐 멀티플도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에는 절대적 저평가입니다. 이피에스 기준으로 엘아이지넥스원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연간 실적이 만을 찍어요. 그러면 곱하기 십 퍼 열 배 기준은 십만 원인데 지금 팔만 구, 팔만 원 부근에 있으면 당연히 이십 퍼센트는 먹고 들어가는 겁니다. 알오이도 뭐 아주 무난하고. 근데 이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케이 나인 뭐예요? 자주포 같은 경우 전 세계 점유율이 칠십 퍼센트에 해당됩니다. 여러분들이 글로벌을 명심하셔야 돼요. 그 글로벌이라는 게 뭐냐? 피부 미용, 그리고 엔터, 우리나라 같으면 피부 미용, 엔터, 반도체 디램 분야도 우리나라 글로벌 점유율이 일 위죠. 그죠? 그리고 뭐예요? 양극재. 이런 것들이 왜 주가가 급등하느냐. 그러니까 이게 저는 이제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드리면, 이제 하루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하루에 이렇게 시작을 해요. 이제 뭐 삼천까지 갈 수 있다 이런 것들 이제 보여주면서 왜 삼천까지 가느냐 이런 것들 설명을 드려요. 그죠? 이제 이피에스가 컨센서스가 개선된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립니다. 그러면서 여기 이제 과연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엘지이노텍 비에이치를 어떻게 봐야 되냐. 이게 이제 지난주, 지난주 유월 십팔일이에요. 이게, 어, 이게 이제 저는 일요일도 안 쉬고 이렇게 보-, 올려드려요. 공부시켜드려요. 비에이치를 지금 사, 어, 왜, 왜 우리가 샀는지. 우리 빅데이터 클럽 유월 십팔일 비에이치를 샀거든요. 이런 식으로 공부를 시켜드립니다. 그죠? 솔루엠 같은 경우도 저희 빅데이터 클럽이 이제 이미 사가지고, 솔루엠은 제가 유튜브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제가 이월 달부터 말씀드린 게 솔루엠이에요. 그죠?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빅데이터 클럽 혹시라도 관심이 있어 하시는 분들은 어, 공일공 칠오일칠 구이칠오 삼삼사 한번 보내보시고, 어, 아무래도 이제 전반적으로 많은 분들이 성과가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하는 것보다 확실하게 좋을 거는 확실하고, 두 번째는 아, 사실은 이제 유튜브에서 영상 보면서 하시는 분들은 잡다한 지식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 정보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정확히 지금 딱 하나 두 개를 사서 하루에 한두 개를 꼭 꾸준히 이제 사면서 수익을 뭐 단타든 스윙이든 중장기든 반드시 수익을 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물린 채로 막 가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사서 운 좋게 그냥 수익이 나는 것도 어 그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일장춘몽과 같은 결과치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빅데이터 클럽 회원분들은 지금 몇 년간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오고 있어요. 몇 년간. 이차 제가 이천십칠 년부터 해가지고 검증된 전문가예요. 제가 틀린 것도 물론 있기 때문에 지금 이거 다 보여드려요. 그냥 제이오 내가 온 제이오 삼월 이십칠일 추천했어. 그죠? 천보도 그냥 천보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천보 우리 분명히 삼십만 원 매도하고 나왔어요. 그죠? 딱 삼십만 원 찍었어요. 매도 다, 매도 다 하라고 그랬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그죠? 그래서 천보도 뭐 장기적으로는 괜찮다는 리포트가 계속 나오긴 했지만, 근데 요즘에 그런 리포트는 제가 띄워드리지 않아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십팔만 원 사가지고 수익. 그렇죠? 엔캠 같은 경우도 사자마자 또 급등. 엔캠도 제가 분명히 설명드렸어요. 그죠? 이런 식으로. 제가 이거 몇 번 보여드렸습니까? 하나머티리얼 사라고. 몇 번 보여드렸어요. 이게 이제 제가 이거 보여드린 게 언제죠? 제가 이건 진짜로 이거 지금 최근에 보여드린 게 아니고 이때 보여드리게요. 이때 계속. 그쵸? 그죠? 그러니까 이제 절대적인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누구 대비해서 얼마큼 수익 나고 뭐 손실 난 것도 분명히 있습니다. 뭐 다 수익은 아니에요. 근데 수, 수익이 예를 들어 이백사십 번 추천드리면 이십 번 제외하고 다 수익이 났다는 거는 승률이 상당히 뭐 구십 퍼센트 내외다. 그러면 이게 이제 뭐 어, 여러분들이 뭐 제 뇌피셜인 것 같기도 하지만 한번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어, 직접 들어오셔서 한번, 그쵸?
어, 공일공 칠오일칠 구이칠오 문자로 성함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제 공식 추천주도 드리지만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하는 분들은 한 달에 팔백만 원, 천삼백만 원, 뭐 이렇게 오백만 원, 뭐 몇 달에 걸쳐서 뭐 이렇게 육억, 일억 육천, 이억 이렇게 벌 수 없기 때문에 어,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신 분들도 이렇게 어, 꾸준히 추천주로 성과를 내드리지만 어, 지금 여러분들이 이런 걸로 수익을 내는 것도 굉장히 좋은 기회다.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은 늦게 들어올수록 손실이다. 기회비용 날린다. 이 점을 분명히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어, 빠르게 빅데이터 클럽 가입하실 분들은 서둘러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